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하십니다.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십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육십팔 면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 이십칠 절까지 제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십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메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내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낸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우리가 종종 이런 말을 씁니다. Before, after라는 말을 쓰죠. Before, after. 어, 언제 그런 말을 씁니까? 대표적으로 어, 성형수술하기 이전과 이후, 그래서 before, after라는 표현을 종종 쓰곤 합니다. 우리 세계 역사도 before, after를 갈라지는데 그 기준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전의 세계를 before Christ, 비씨의 세계라고 하고 예수 이후의 세계를 에이디, Anno Domini, 어, 예수의 나신 해, 예수님을 기준으로 세계 역사는 비씨, 에이디로 구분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요 비씨와 에이디로 갈라서죠. 그게 바로 예수를 만나기 전과 만나기 이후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전과 받은 이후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의 삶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이전과 받은 후의 삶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두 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before, after 이야기입니다. 나아만이 어, 나병의 고침받 이전의 모습과 고침받은 이후의 모습으로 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은혜를 입은 나아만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던 엘리사의 몸종 게하시에 대조되는 모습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무엇이 참으로 중요한가를 오늘 본문은 알려줍니다. 먼저 어, 십오 장 일 절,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 아, 열왕기하 오 장 일 절 보면은요, 나아만을 가리키는 수식어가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어, 열왕기하 오 장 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 크고 존귀한 사람, 큰 용사. 이게 나아만을 가리키는 수식어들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아만은 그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권력과 명예와 권세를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부러워했던 대상이었어요. 어, 십일 절 말씀 보면은요, 이렇게 부귀와 명예와 권세를 가졌던 이 나아만이 자신을 환대하지 않는 엘리사를 향해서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교만한 모습, 자신 만만한 모습, 예, 하늘에 나는 새도 떨어뜨리는 엄청난 권세를 가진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특별히 십이 절 말씀 보면은요, 이스라엘을 무시하는 민족적 우월주의에 가득 찬 나아만의 이 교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언제 모습입니까? 나아만이 병 고침받기 이전의 모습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이전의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요단강에서 몸을 씻고 나오니까는 나병이 다 고침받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아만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먼저 십오 절 말씀 보면은요, 나아만은 어떤 고백합니까? 하나님만이 온 천하의 참된 신이시다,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아람의 우상이었던 림몬을 섬겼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만이 온 천하의 참 신이시다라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또 십오 절 끝부분 보면은요, 엘리사 앞에서 거만했던 나아만의 이 겸손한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바뀐 거죠. 거만하고, 예, 교만했던, 포악하기가 그지없었던 이 나아만이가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십팔 절입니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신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당시 아람 사람들과 아람의 왕은 어, 폭풍의 신이었던 림몬을 섬겼습니다. 물론 나아만도 어, 림몬을 섬겼던 사람이죠. 그런데 나아만이 무슨 고백합니까? 내가 이제부터는 더 이상 림몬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내가 섬기는 아람 왕이 림몬을 섬기기 때문에 아람 왕이 신당에 가서 림몬에게 경배할 때 나 역시 어쩔 수 없이 몸을 굽혀야 됩니다. 그 문제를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고민거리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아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전에는요, 전혀 고민거리가 되지 않았던 이 문제가 은혜를 받고 나니까 이 고민거리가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죠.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살아가야 됩니다. 세상과 신앙 사회에서 고민하며 갈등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나아만은 은혜 받기 전에 우상에게 절하는 것, 이것 때문에 전혀 고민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새로운 고민거리가 생기게 된 거죠. 그 고민거리가 어떤 문제입니까? 이 세상 속에서 내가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은혜 받은 다음에 생긴 겁니다. 이게 새로운 변화입니다. 나아만의 이 갈등과 고민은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갈등이며 고민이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 믿기 전에 고민하지 않던 거리가 우리에게 고민거리가 됩니다. 예수 믿기 전에 갈등 겪지 않았던 것이 우리가 갈등을 겪는 문제가 되고 맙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후 이 세상 속에서 부딪히는 이 문제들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고 하나님 믿고 난 이후에도 우린 여전히 세상 속에서 살아야 되고 그 세상 속에서 많은 도전과 타협의 유혹에 직면하게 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세상에서, 사회 속에서 우린 갈등하면서 고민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갈등하며 고민하는 이유, 그게 뭐 때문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고민하게 된 거죠. 이게 은혜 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새로운 모습입니다. 네 번째, 나병이 고침받은 이후 나아만의 변화된 모습은요, 그의 겸손과 온유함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여러분, 이 말씀 보면요, 깜짝 놀랄 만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 나아만이 타고 가는 수레에서 내려옵니다. 누구를 영접하기 위해서 수레에서 내려옵니까? 엘리사입니까? 아니에요. 그의 몸종 게하시를 만나기 위해서, 대하기 위해서 수레에서 내려옵니다. 게하시는요, 엘리사의 몸종, 즉 사환입니다. 나아만은 이스라엘이 두려워하는 아람의 군대 장관입니다. 나아만은요, 얼마든지 수레에서 내려오지 않고 앉은 채로 자기를 찾아오는 게하시를 맞이할 수가 있었어요. 저 같으면 그럽니다. 굳이 뭐하러 내려옵니까? 그런데 수레에서 내려와서 게하시를 맞이합니다. 여러분, 교만하고 난폭하고 무례했던 이 나아만이 어떤 사람으로 바뀌었습니까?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되었어요. 나아만의 이 변화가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그의 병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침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경험한 후 나아만은 이전과 다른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가장 불쌍한 인생이 누군지 아십니까? 가장 불행한 사람, 바로 게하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환경 속에서 살아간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주인의 명령으로 이 나병을 다 고침받는 이 나아만의 기적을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었던 엘리사 옆에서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물질의 유혹에 붙들려서 하나님과 사람들을 속인 결과 나병에 걸리는 이 비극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나아만과 게하시의 차이, 이게 어떤 차이입니까? 두 사람의 차이는요, 출신 배경이나 직업의 차이가 아닙니다. 두 사람의 근본적 차이는요, 하나님의 은혜의 경험에 대한 차이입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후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갔지만, 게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자신의 욕심을 따르는 삶을 살아간 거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신앙의 교훈은 아주 분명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성도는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된다라는 거죠. 성도를 성도답게 만들어주고 죄와 유혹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편에 서도록 도와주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경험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성도의 신앙의 중심이며 모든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은혜는 우리의 교만과 자존심을 내려놓게 하고, 은혜는 우리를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으로 바꿔놓습니다. 은혜 없으면요, 이 종교적인 의무만을 지키는 종교인이 되지만, 은혜가 충만하면 변화된 참된 신앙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본문에 기록된 나아만과 게하시의 모습은요, 은혜가 없는 신앙생활의 이 위험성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혜를 알고 받은 은혜를 따라가는 성도의 모습과 은혜 없이 신앙생활하는 성도의 차이점은요, 단순히 누가 더 많이 예배에 참석하거나 누가 더 많이 봉사하거나 하는 외적인 차이가 아닙니다. 전자는, 즉 은혜를 받은 성도는요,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참된 믿음을 소유합니다. 은혜 때문에. 후자는 종교적 행위와 형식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은혜를 잃어버린 신앙생활은요, 영적으로 메마릅니다. 외적인 의무감과 신앙의 습관 속에서만 살아갑니다. 성도의 삶에서 은혜는 전부입니다. 은혜 없으면요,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소망도 우리의 사랑도 메마르게 됩니다. 은혜를 잃어버리게 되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잊고 살아가게 됩니다. 은혜를 붙잡는 자만이 참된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지 않도록 도와 주옵소서. 삶의 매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돌보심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없는 냉랭한 종교인처럼 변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 충만해서 영적으로 감격이 있고 뜨거움이 있고 눈물이 있고 감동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때문에 새롭게 변화된 모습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성문교회가 은혜의 공동체가 되어서 늘 항상 변화를 추구하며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어떤 삶인가 고민하면서 타인을 향해서 내 자신을 향해서 온유하고 겸손하고 절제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을 향해서는 충성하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은혜로 변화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로 교육관 건축이 잘 진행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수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신 다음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그 무엇보다도 은혜를 구하며 은혜 안에 머물며 은혜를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더 많이 참고 더 많이 온유하고 더 많이 절제하며 더 많이 겸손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교육관 건축이 잘 진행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아무런 어려움 없이, 문제 없이, 고민과 갈등 없이 교육관 건축이 잘 진행되게 주여 도와주옵소서. 부족한 이 없게 하시고 교육관 건축 때문에 시험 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단합하고 하나 되는 우리 성문교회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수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원근각처에서 이 예배 드리기 위해서 성도들이 찾아올 때 그 발걸음이 복된 발걸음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를 경험하는 귀한 예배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생활 속에서 많이 힘들거나 불편하지 않게 도와주시고.